무증상 초기 강아지 심장병 어떻게 대처할 수 있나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며칠 전 저희 아홉 살 말티즈 강아지 초기 심장병 관련으로 상담받은 후 박사님께서 권유하신 대로 심장영양제 닥터엠 하트를 구입하였습니다. 알이 좀 커서 두 개로 잘라 먹였더니 다행히 잘 먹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강아지는 자유급식을 하는 아이라서 사료 먹인 후 영양제 주기가 어려운데 꼭 사료 먹이고 먹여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현재 아이 상태는 심장잡음이 들리고 숙면 시 호흡수는 십이에서 십삼 회 정도 되며 그 밖에 특별한 증상은 없는데요. 평소 다니던 동물병원에서는 숙면 시 호흡수가 이십 회 이상 정도 되거나 기침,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있으면 그때 여러 가지 검사를 해보고 결과에 따라 심장약을 처방해도 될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심장병이 중병이라 걱정이 많아 뭐라도 해주고 싶어 박사님께 상담받고 심장영양제를 구입했는데요. 너무나 소중하고 사랑하는 아이라 영양제와 함께 심장 처방 사료도 먹이는 게 도움이 될까 해서 다시 여쭤보는 것인데 심장 사료를 장기간 먹이면 오히려 더 좋지 않다는 얘기도 있어 박사님의 전문가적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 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아이를 아끼고 진심으로 걱정하시는 마음이 따뜻하게 느껴지는데요. 다시 한번 강아지 심장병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심장영양제와 심장 처방식 사료를 포함한 강아지 심장병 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신을 순환한 혈액은 대정맥을 통해 우심방으로 들어오고 삼첨판을 통해 우심실로 이동한 후 폐동맥을 통해 폐로 이동해 모세혈관을 거치며 산소교환을 마치고 폐정맥을 통해 좌심방으로 이동한 후 이첨판을 거쳐 좌심실로 이동하고 대동맥을 통해 전신순환을 하게 됩니다. 말티즈 같은 소형 품종 강아지의 심장병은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 위치해 여닫이문 역할을 하며 심장박동 시 혈액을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이동시키는 이첨판에 문제가 생긴 이첨판 폐쇄부전증이 대부분인데요. 이첨판에 문제가 생겨 여닫이가 원활하지 못하면 심장박동 시 좌심방에서 좌심실로의 정상적인 혈액 이동에 문제가 생기며 심장 청진을 하면 잡음이 들리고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이동하지 못하고 남아있거나 또는 좌심실에서 역류한 혈액에 의해 물리적 마찰을 받는 좌심방이 커지는 심장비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 자극하면서 좁아지게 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목에 무엇인가 걸린 것처럼 캑캑거리거나 거의 울음 같은 소리를 내는 마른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지는 것입니다. 질병이 더 진행되면 좌심방에 고여있던 혈액이 폐정맥을 통해 폐로 역류, 폐에 물이 차는 폐수종을 유발하는데요. 폐수종은 호흡기도를 압박하여 마른 기침을 유발하는가 하면 호흡기도 내 분비물을 증가시켜 자극을 가하며 불편을 초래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기침 시 코에서 맑은 콧물이 비치는 습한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집니다. 따라서 심장병이 진행돼 폐수종까지 발생하게 되면 비대해진 심장과 폐수종에 의한 호흡기도 압박으로 인한 마른 기침과 폐수종에 의한 호흡기 내 분비물 증가로 인한 습한 기침이 함께 나타나기 때문에 강아지 기침이나 호흡 곤란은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강아지 심장병의 청진, 흉부 엑스레이, 심장 초음파 검사를 통해 심장의 구조적 이상을 확인하고 관련 임상 증상인 기침, 호흡 곤란 그리고 졸도 등의 증상을 종합해 진단하고 진행 단계를 결정하는데요. 강아지 심장병은 사 단계, 오 단계 그리고 칠 단계의 세 가지 구분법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사 단계 구분법은 청진, 엑스레이, 초음파 등의 검사에서 심장의 구조적인 이상이 발견됐지만 임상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일 단계. 강아지가 가만히 있을 때는 기침, 호흡곤란, 졸도 등의 심장병 관련 증상이 나타나지 않지만 흥분하거나 운동 후 증상이 나타나는 이 단계. 그리고 강아지가 가만히 있을 때도 증상이 나타나는 삼 단계와 심장약을 사용해도 반응이 없는 마지막 사 단계가 있는데 현재 강아지의 심장병은 일 단계인 무증상 심장병으로 추정됩니다. 강아지 심장약은 강심제, 혈압약, 이뇨제로 기본 처방되는데요. 이들 심장약을 사용한다고 심장병이 치료되는 것이 아닌 반면 식욕부진, 기력상실, 몸떨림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고 특히 이뇨제를 장기간 사용하면 신장세포의 손상을 일으켜 치명적인 신부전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현재 심장병 일 단계인 강아지에게는 심장약을 사용할 필요가 없으며 강아지가 가만히 있을 때도 기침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삼 단계의 사용을 고려하시면 될 것입니다. 사 단계 구분법으로 심장병 일 단계인 강아지에게 적합한 심장영양제는 닥터엠 하트 또는 닥터엠 하트 골드인데요. 두 제품 모두 매우 안전한 건강식품으로 먹이시는데 특별한 제한이 없는 제품입니다. 따라서 꼭 사료 먹이고 나서 먹이셔야 하는 것은 아니며 하루아침 저녁 편리한 시간에 권장량을 먹이시면 되겠습니다. 츄형태의 닥터엠 하트는 판막을 포함한 심장세포를 보호하고 정상 심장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 하는 문제가 생긴 심장이 박동하는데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이 돼 심장병을 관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닥터엠 하트 골드는 닥터엠 하트의 심장약과는 다른 방법으로 심장박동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추가된 환 형태의 제품인데, 우선 닥터엠 하트를 사용해보시고 아이 상태를 지켜보시다가 기침이나 호흡곤란이 나타나면 닥터엠 하트 골드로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심장병은 발병하면 치료가 되지 않는 질병이라는 점이 중요한데요. 짠 음식 피하고 닭가슴살, 계란 요리, 북엇국 같은 고품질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식이관리, 체중을 적절하게 유지하는 비만관리, 안전한 심장영양제 급이, 그리고 심장약 사용을 통해 질병의 진행을 억제하거나 늦춰야 합니다. 기침, 호흡곤란, 졸도 같은 관련 증상으로부터 강아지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최선의 강아지 심장병 치료 및 관리법이라는 점을 꼭 알아주셔야 하겠습니다. 강아지 심장병 관리에 고품질 단백질을 주원료로 사용하고 나트륨 함량을 낮게 만든 심장 처방식 사료를 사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장기간 먹이는 것이 특별히 문제가 될 것은 없지만 처방식 사료를 잘 먹지 않는 강아지들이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따라서 강아지가 심장 처방식 사료를 잘 먹는다면 먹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꼭 먹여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잘 먹지 않는다면 억지로 먹이려고 애쓰실 필요는 없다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